이 코로나 이후에 수트 판매가 전 세계적으로 감소했다고 하더라고요. 하기야 그도 그럴 게 뭐 좀 차려입고 어디 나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편하게 입게 되지 않을까요? <laughs> 자, 오늘도 좀 편하게 입읍시다. 하지만 성의 있게. 오늘 후드티 어때요? 후드티. 편하지만 성의 있게. 야, 멋있다. 정말 멋있다. 우리 중년들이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스웨이드 점퍼도 괜찮고, 뭐 블루종 점퍼든 뭐 스타디움 점퍼든 간단한 아우터 위에다가 딱 걸치고 이런 후드티 입으면 참 이런 모습 나올 것 같은데, 후드티를 입고도 이렇게 멋있나. 이러면 어떡해 진짜. 야, 근데 이게 코트에다가 이거 근사하네. 아직 꽃샘추위가 좀 몇 차례 남은 것 같은데 계절적으로 이런 자켓에 입는 거는 따라할 수 있겠네. 뭐 하기야 헤링본 자켓도 있고 울 자켓도 괜찮은 것들 많이 있잖아요. 키아누 리브스인가? 아, 일반 사람 같아. 연예인 같지가 않고. <laughs> 아, 네이비를 이렇게 깔매치를 했는데 나도 네이비 후드티가 있거든요. 깔매치도 하고 연예인처럼 성의 있게. 이거네, 성의 있게. 그래, 후드티를 입었지만 너무 캐주얼하고 너무 가볍지 않게 수트로 눌러줬어요. 아, 이거 괜찮다. 수트를 입는다면 수트 색깔 뭐 가지고 있는 거 거기에 맞춰가지고 안에 깔매치도 괜찮을 테고 뭐 tone on tone으로 입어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색 대비 줘가지고 하나 좀 포인트로 딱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난 저런 색이 없어. 좀 밝은 색이 있긴 한데 이런 색깔은 있지 않을까요? 이런 회색 그 수트들은 다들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바로 따라할 수 있겠는데. 그래, 앞에 거는 위에 모습만 봤는데 밑에 하고 이렇게 좀 펼쳐서 본다면, 아, 밑에도 이런 식으로 정장을 입었지만 가볍고 캐주얼하게, 하지만 성이 있잖아요. 아, 이거 추리닝에 자켓을 걸쳤는데도 이렇게 멋있네. 지난주에 이지웨어 그 전해드렸잖아요. 요즘 뭐 라운지웨어, 이지웨어 가지고 많이들 나오는데 이거 딱이네. 위에 자켓 한번 걸쳐봐요. 아, 이 모습은 내가 지난주에도 비슷하게 했어요. 맨투맨에 그 맥코트 걸쳤잖아요. 맥코트나 아니면 외더코트 있으면 이렇게 바깥으로 빼서 입기 좋죠. 이것도 좋으네. 힙합신으로. 뭐 좀 벙벙하지만 이 데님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이 추리닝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뭐 추리닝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 이건 내가 자주 하는 스타일인데 그 셔켓이라고 이것도 한번 좀 들이댈까 했어요. 셔츠인데 자켓 같은 거, 셔켓 약간 도톰하게 나온 것들이 있더만요 보니까. 그래, 후드티는 따로 위에 뭘 걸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후드티만의 매력이 있어요. 가볍고 캐주얼하게. 근데 우리 중년들은 말이죠, 이 흰머리하고 흰 수염 되게 조금 약간 그 득을 보는 게 뭐냐면 너무 날라 보이지가 않아요. 와, 멋있다. 진짜 당당하니 우리 브라더 진짜 멋있네. 아니, 이거 후드티 입으면은 기본적으로 밑에 데님이나 뭐 면바지 정도 생각하잖아요. 근데 슬랙스에, 야, 이거 기똥차네 진짜. <laughs> 기똥차.
색깔도 기똥차고, 야, 스타일도 기똥차고. 아, 이것도 너무 멋있는데. 그냥 후드티에 가장 그냥 기본 조합하면 데님 아니면 면바지인데, 면바지에 이렇게, 나도 면바지인데 딱 저런 색깔인데 이렇게 입어볼까? 아우, 나 이렇게 입을까? 진짜 너무 멋있는데. 아, 근데 이런 옷이 없어. 머리 길이는 나랑 좀 비슷해요. 머리가 이렇게 날리면서 이렇게 입어볼까? 아, 모자 써야 되겠다. <laughs> 너무 산발을 해가지고 모자 다 쓰고. 야, 정말 멋있다 우리 브라더. 아, 근데 이런 loungewear들이 팔더만요. 이거 사둘걸. 이거 샀으면 딱 이건데. 후드 스타일의 저 라운지 내가 봐뒀었는데 사질 못했어. 야, 정말 멋있네. 자, 이렇게 봤어요. 봤으면 또 실천 들어가야 될 텐데, 모자를 쓰든 안 쓰든, 야, 후드티 이건 괜찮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두 개가 있거든요. 야, 아베크롬비 <laughs> 언제 거 이거하고 이 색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입지? 위에 뭘 입고 갈까? 아니면 이대로 갈까? 아, 또 찾아봐야 되겠네. 자, 오늘 전 이거 입고 왔어요. 이게 언제 된 거야? 여러분 기억하시죠? Abercrombi & Fitch. 이거 되게 하나씩들 다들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무지하게 많이 입었었잖아요. 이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가만히 빨래도 잘못해서 이게 또 이렇게 또 색까지 바라고 그랬는데, 얘 오래된 만큼 내 손이 많이 가서 그런지 애착이 많이 되는 옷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자주 입고 진짜 마르고 닳도록 입었는데 아직까지 해지지 않고 아직 새삥인 그런 기운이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 자주 입는데, 자, 위에는 이렇게 입었고 밑에 뭐 입었을까? 밑에 이거 청바지. 자, 이거 후드티의 교본 아니겠어요? 후드티와 이 데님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그 면바지를 입을까 하다가 위에를 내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가지고 와서 밑에까지 한번 데님을 입어서 파란색으로 통일하되 tone on tone으로 요렇게 좀 매치해가지고 요렇게 좀 입었고, 신발은 요거 첼시부츠 이렇게 신었어요. 자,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좀 편한 옷 좀 들이대봤습니다. 근데 자꾸만 이렇게 벌어들이면 이게 안 되는데 옷을 좀 약간 불편하게 입어야 되거든요. 이 고무줄 바지 입기 시작하면 이게 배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게 배 계속 나오잖아요. 그렇듯이 몸에 옷을 맞출 게 아니라 옷에 몸을 좀 맞춰야 되는데 이게 어쩌겠어요. 뭐 차려입고 어디 나갈 데가 없잖아요. <laughs> 자, 오늘 그래서 김배우가 후드티 뽑아들고서 여러분에게 편하지만 성의 있게 한번 좀 들이대봤습니다. 자, 다음 주가 기대가 되는데 다음 주 좀 어떻게 입지? 불편하게 좀 입을까? 편하게 입을까? <laughs> 다음 주는 다음 주대로 한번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고, 오늘 김배우가 제안해드린 요 후드티 이번 주 꼭 한번 입어보시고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요 마이크 있으니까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완전 진짜 스타워즈인데?
전국 최고가를 기록한 지역인 서울의 평균 판매 가격은 리터당 1,571.7원, 최저가 지역인 대구는 1,454.5원을 기록했습니다.
제다이. 제대로 스타워즈 제다이인데. 제다이. 달리는.
라디오.